전 잠깐 혼자 커피 마시러 나왔는데요. 이렇게 오후가 되니까 여기 앞에 쫙 있던 호핑 배들이 다 없어지고 이렇게 딱 바다만 있어요. 아, 여기는 다른 동남아와는 다르게 해변가인데도 되게 바다가 맑네요. 저는 여기 해변가에서 바다가 잘 보이는 카페가 있다고 해서 거기 혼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어머, 지금 코코넛 나무를, 코코넛을 따고 있는 건가? 여기 엘니도에는 개가 진짜 많아요. 근데 되게 큰데 다들 너무 순하고 사람들을 위협하지 않아요. 이 배는 뭘까? 버려진 것 같은데. 여기 해변이 아침에는 호핑 나가는 사람들로 바글바글 하거든요. 근데 지금 한참 배들이 다 떠나 있을 시간이라 그런지 굉장히 한적하네요. 이렇게 애들이 공놀이하고 놀고 있어요. 와, 애들이 코코넛 나무 타고 올라가고 놀고 있네요. 대단하다. 여기 view가 진짜 좋아요. 음, 커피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앞에 보이는 view입니다. 진짜 너무 예쁘죠? 여기 책상도 넓고 콘센트도 많아서 상현이 끌고 한 번 더 와야겠어요. 너무 좋아요. 뭐야? 어? 뭐야? 저 개 집인가 봐요. 개 귀여워. 다시 숙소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크, 가는 길도 풍경은 끝내주네.
또 왔습니다. 같은 곳이에요.
응, 같은 거 보시는 거 맞아요.
저번에 했던 건 투어 C였고 오늘 할 거는 투어 A입니다. 그래서 저번이랑 완전 다른 데를 가요. 와, 씨, 오늘 본 저기 똑같은 위치인데 와, 저기 구름 걸치는 거 왜 이렇게 멋있을까요? 볼 때마다 멋있는 것 같아. 오늘 우리의 배 거북선.
어, 우린 거북선.
다른 배들 통통. Good morning. 으차.
자기 이쪽으로
오늘 거북선을 탔더니만 기분이 좀 괜찮네.
구명조끼도 새 거야.
오, 다 좋네.
어.
배 탑승을 했고요. 저번 도시락 사건은 이 여행사의 잘못이 아니라 그 배 선장, 필리핀 현지 사람이죠. 그 사람의 잘못으로 판명 났습니다. 저희 도시락 갔다가 거기다가 뭐 어떻게 해버렸대요. 그러면서 제가 밥을 먹는 게 문제가 생긴 거죠. 그래서 오늘은 한국인 사장님께서 특별히 저희 밥을 따로 제대로 챙겨주셨다고 합니다. 여기가 첫 번째 섬. 여기서 카약을 탑니다.
나 카약 처음 타봐. 저기 다 카약 타고 있네.
간다 간다 간다.
하나, 둘, 하나, 둘. 잘한다. 우와. 물 되게 맑다. 근데 나 되게 어렵다, 잡기가. 어, 이게 생각보다 양옆으로 많이 흔들려서 무서워요. 아, 저기가 빅 라군인가 보다. 저기를 향해서 가는 거야. 와, 자기 지금 되게 예쁘게 나온다. 뒤에서 찍으니까. 와, 멋있긴 멋있는데 생각보다 카약이 너무 힘들어요.
저 아래 물고기가 있는데 어...
나라도 도망가겠다.
아쉽다.
자, 여기가 Secret Lagoon. Secret Lagoon? 예!
No secret.
No more. 아,
No more secret anymore.
저희가 입구입니다. 입구가 되게 좁아.
He is so big, okay?
Yeah, it's okay.
여기 완전 그 영화에서 나올 것 같은 곳.
아, 저 secret이네. 오.
오, 저기 천장에서부터 햇살이 쫙 쏟아지는 이 느낌.
아,
막 그런 느낌 있지. 옛날에 왕이 그러, 그럴 것 같은 느낌.
아. 왕의 수영장?
어, 왕 수영장.
물 색깔이 너무 예뻐. 비 때문에.
음.
Okay, smile. Yes.
진짜 이 Secret Lagoon 멋있었어요. 되게 신비로운 느낌, 영화에 나올 것 같은 느낌. 내가 무슨 영화의 한 장면에 들어가 있는 것 같았어요.
이 엘니도 곤대 중에 산호가 제일 잘 살아있는 것 같아.
밥 먹으러 왔어요.
기분 좋다. 오, 밥 먹는다 해도 기분 좋아진 거 아님?
분위기도 좋고 풍경도 좋고 다 좋은데요? 오늘의 점심입니다. 제대로 왔어요. 아, 오늘은 좀 맛있게 먹을 수 있겠네.
어, 어, 뭔가 자기는 치킨이네.
아, 그러네. 난 치킨이고 자기가 포크네.
어, 난.
자, 우선 미리미 젓가락. 젓가락 진짜 조그맣다.
Maybe, maybe you put your your.
오, 와우. 오케이.
Okay, enjoy.
<laughs> 좋은 생각이다, 진짜.
그냥 밥 먹으러 온 것 치고는 분위기가 아주 좋죠.
너무 좋아, 미쳤어.
My mind was occupied, man, I was on a high. I could run forever to get a minute, just a minute of your time. If this is what it's like, I could get used to late nights, dancing my place. I could get used to long drives, cab rides, your place. I could get used to me fighting just for the hell of it, and you putting up with it, 'cause you love me to bits. Late nights, dancing our place. I could get used to this, taking the good with the bad. Never had something like this. I'm so glad that I found it for you in the dark. Love on the weekend on repeat, we're just another cliche, but who cares anyway? I could get used to late nights.
여기는 코만도 비치, 코만도 아일랜드래요. 근데 여기 바닷속은 딱 봐도 그냥 백사장이고 해가지고 그냥 넘어가야 될 것 같아.
저희 재밌게 둥둥 떠다니다 오겠습니다.
저희 재밌게 둥둥 세빛섬. 여기에서 이제 우리의 모든 물놀이는 공식적으로 종료되었습니다.
나 운다, 울어.
더 이상의 물놀이는 없어요. 아, 진짜 마지막으로 생각하니까 진짜 너무 아쉬워요. 이런 지형도 이제 더 이상 못 보는 거잖아요. 내가 언제 또 여기로 올 수 있을까? 진짜 여기를 내가 또 언제 올 수 있을까 싶네요. 살면서 다시 올 수 있을까? 마지막에 내려주는데 완전히 가까이 못 내려줘가지고 <laughs>
오히려 좋아.
마지막까지 물에 좀 담궈줘서.
응, 나 행복해.
밥 먹으러 나왔습니다.
어, 겨우 침대를 박차고 일어났네.
와, 오늘 진짜 기운이 없어가지고
너무 피곤하다.
살 빠진 것 같아.
이럴 때 저녁을 안 먹어야 빠져.
근데 안 먹을 수가 있나?
오늘은 피자 먹자.
오늘 갈 가게는 바실 여기입니다. 신발을 벗고 들어가네요. 이제 아래에는 화덕이 있어가지고 더워서 이런가 보다.
우리 뭐 정해왔잖아?
이게 가성비 맥주예요.
왜?
금액은 똑같은데 도수가 세거든.
그치. 오늘 요거 한 병 먹고 꿀잠 잘 겁니다.
진짜 한 병만 먹을 거예요. 왜냐면 두 병 먹을 돈이 없거든요. 일부러 돈을 안 갖고 나왔습니다. 첫 번째 오더 까르보나라. 어, 두 번째 오더 피자. Thank you. 맛있겠다.
여기도 후기가 자자하더라고. 솔직히 조금 짜긴 짠데 맛있어.
Uh, excuse me, may I see this? Yes, sir. 어. Thank you. Salamat kaayo. 그 화덕 앞에 딱 가는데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숯가마. <laughs> 내일이 이제 엘니도의 마지막 날인데 벌써 아쉬워요.
이 바다가 마지막이라는 게 좀 아쉬워. 아, 겁나 크다.
Hi hi. 오늘이 엘니도의 마지막 날이에요. 그래가지고 카페나 좀 가보려고 합니다.
내가 억지로 끌고 나왔잖아.
고마워, 끌고 나와줘서.
지금 가려는 카페가 진짜 풍경이 끝내줘요. 아, 예쁘지?
이제 이제 마지막이잖아.
이 바다도 이제 마지막이야.
진짜 예쁜데.
자기야, 이거 봐봐. 여기 호핑 배가 엄청 많이 있었잖아.
그치?
어, 근데 오후 되니까 하나도 없지.
싹 빠지네.
근데 이따 네 시 되면 또 쫙 깔린다? 나무 막대기 없나?
하지마.
아, 왜?
하지마.
한, 한.
하지마. 왜 자꾸 뭘 찾으려 그래.
손가락으로 할까?
하지마.
손톱 밑에 모래 낄 것 같아.
카페 어디야?
좀 걸어가야 돼. 산책을 한다 생각하고 가면 돼.
저의 여행 중 바다는 마지막입니다.
아, 자꾸 상기하지 마.
진짜 좋았는데, 예쁘고 아름다웠는데 엘니도
음. 근데 진짜 한적하고 좋지, 지금.
엄청 좋아.
음. 빨리 널 호텔 방에서 꺼내줘서 고맙다고 해.
고마워, 끌고 나와줘서.
여기 파란 하늘.
파란 하늘.
귀여워.
<laughs> 애들 잘 놀고 있네. 안, 인테리어?
인테리어. 해변 인테리어.
저 모래가 박힌 거 보니까 꽤 있었나 본데?
어, 엄청 오래된 것 같아. 우리 카페가 어디냐면 야자수가 앞에 있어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야자수가 계속 있네.
<laughs>
<laughs> 저 네 그루 중에 하나 있어. 하나 있어.
엘니도.
엘니도.
야, 진짜 이 바닷가 평화로움은 봐도 봐도 안 질린다.
음.
오늘 저희가 갈 카페입니다.
헉? 사람 왜 이렇게 많아? 분명 저번에 왔을 때는 엄청 한가한 카페였는데 오늘 사람이 엄청 많네요. 자리도 겨우 앉았어요. 어느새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있죠. 작업을 열심히 했습니까?
작업 좀 했습니다.
전 휴대폰을 열심히 했습니다. 아, 우리 내일 이제 마닐라로 가잖아. 다시 이 대도시로의 이동. 근데 시키호르에서 여기 올 때도 되게 대도시라고 좋아했거든.
맞아?
어. <laughs> 아, 드디어 문명을 접하는구나 하고 좋아했는데 내일 가는 마닐라는 진짜 완전 대도시잖아.
수도 수도.
그게 엘니도는 참 번화가가 좁아서 좋아. 그리고 왔던 푸드트럭이지. 그리고 저 뒤에 어제 왔던 바질이지.
그렇지.
음. 첫날에 먹은 홀리스모크가 너무 맛있어서 거기로 가려고 하거든요, 지금.
거기가 진짜 맛있어요. 거기는 한 번으로 안 돼요. 두 번은 먹어줘야 돼요.
음, 아니면 너무 아쉬울 것 같아. 바로 이곳 엘니도 맛집. 샐러드 bowl, feta olives, 이거 this one. Yes.
오늘은 비가 많이 온다.
내일 하루 종일 비 오더라고.
내일 떠나길 잘했네.
그러니까 그 투어도 우리가 날을 잘 정해서 갔어. <laughs> 지금 비가 많이 와서 피자에 모자 씌워놨어요.
비 조금이라도 덜 맞으라고.
어, 딱이네. 가자.
가자. 일단은 비 맞으면서 빨리 가보겠습니다. 다 젖었네.
지금 내 몰골이 어때?
엉망이야.
피자를 지켰어. 모자 오픈해봐. 오! 어때?
딱 모자라도 있어서 다행이다 진짜.
어.
자, 저희가 사온 피자랑 요거 두 번째로 사온 거시기.
너무 마음이 급해서 먹어버렸어요. <laughs>
이렇게 오늘로써 엘니도는 마무리가 됐고요.
내가 살면서 이렇게까지 예쁜 곳을 다시 올 수 있을까 싶은 기분입니다.
다음에 또 와야지. 무슨 소리야.
그나마 필리핀은 우리나라에서 접근성이 좋다 보니까 아마 다음에 또 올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음, 진짜 다행이에요. 우리 원래 엘니도 올 때 처음에는 비행기 값 때문에 되게 망설였었잖아. 근데 나 이제는 비행기 값이 안 아까워.
나도 비행기값 안 아까워.
음, 그러니까 지금까지 갔던 바다의 집약체라고 볼 수 있어요, 엘니도는.
끄라비와 푸켓과 시키호르를 합쳐야 엘니도가 나옵니다.
종합 선물 세트.
하여튼 이렇게 아쉽게, 진짜 아쉽게 엘니도가 마무리가 되고요. 진짜 다음에 다시 한번 꼭 올 겁니다.
저희는 이제 내일 마닐라로 갑니다. 아까도 얘기했던가?
응, 아까도 얘기했어.
<laughs>
하여튼 그렇게 엘니도는 여기에서 끝!
마닐라에서 만나요.
마닐라에서 만나요.
Adore me, adore me, adore me. Go ahead now, go ahead now. Adore me, adore me, adore me.